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18장 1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사사기에서 미가에 대한 얘기가 나오잖아요. 17장과 18장에 이어서 나오는데, 이 미가 이야기가 나온 것은 그 이스라엘이 얼마나 하나님에 대해서 모르고 자기 멋대로 삶을 살고 있는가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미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이 미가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한 지파인 단지파도 이와 다름이 없어요. 이 말은 개인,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지도하는 한 무리만, 일부분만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채 살아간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족속들 모두 다가 하나님에 대해서 모르고 그리고 자기가 생각하기에 옳은 대로, 그러니까 지 멋대로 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자, 17장하고 18장에서 등장하는 미가하고 레위인, 나중에 이제 18장 뒤에 나오죠. 이 레위인은 그 모세의 손자예요. 모세의 아들인 게르솜이 있는데 그 게르솜의 아들이라고 해요. 뭐 시기상으로 좀 뭐 안 맞는 부분도 있긴 있지만, 왜냐하면 그 모세가 게르솜을 낳았을 때가 그 하나님을 만나기 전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이방 그 제사장의 딸하고 결혼해서 낳은 아들이 게르솜인데, 그러니까 하나님께 부름받기 전에, 그리고 나서 뭐 광야 생활 40년, 그리고 지금 사사기 끝부분인데 이게 아마 시간적으로 조금 뭐 섞이고 그런 것 같아요. 어찌됐든 그러니까 유리하고, 그러니까 돌아다니고 떠돌아다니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 레위인이. 그리고 단지파 사람들이 나오는데 이 단지파 사람들조차도 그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은 사람들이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지난번에 이제 미가가 자기 방식대로 하나님을 섬기고 또 그것이 내가 하나님께 헌신했으니 나에게 복이 되리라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 이 레위인은 제사장 역할을 하는 게 아니에요. 보면 유다 그 레위 지파 사람 중에서 그 아론의 자손만 제사장 역할을 하는 것이고, 뭐 모세의 자손이건 레위 다른 그 지파 사람들, 레위 자손들은 성전에서 일어나는 모든 그 잡다한 잡무들을 하는 게 레위인의 역할이었거든요.
제사장은 아론의 지파에서만, 아론의 자손에서만 나왔어야 되고, 나중에 저기 좀 살펴보면 역대 상인가 한가 거기 보면 그 게르손의 자손에 대해서 나오거든요. 게르손의 자손은 뭔 역할을 했냐면 성전 곳간을 담당하는 역할을 했어요. 그러면 그대로 따라가면 이 그 미가의 집에서 제사장 역할을 하던 이 레위인은 원래는 성전에서 곳간지기 역할을 했어야 되는데 어찌된 일인지 그 일을 안 하고 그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고 돌아다녔다는 거예요. 뭐 당시에 이 사람만 돌아다녔겠어요? 뿔뿔이 흩어졌다는 거예요, 다. 그 말은 이스라엘 지파 사람들이 레위인에게 먹을 걸 안 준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을 인정했으면 그의 법도에 따라 그 소산의 10분의 1을 또 레위 지파 사람들에게 주고, 그리고 제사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제사장들이 먹고 살 수 있게 해줬어야 되는데 이렇게 안 한 거예요. 하나님을 멸시했다는 얘기가 계속 나오죠. 그래서 뭐 돌아다닌 거예요. 그러다가 그 돈 많이 주고 안정된 월급 주고 먹을 거 주고 재워주고 그리고 제사장이란 직분도 준다고 하니까 레위 집에서 개인의 집에서 미가의 집에서 제사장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섬긴다고는 하지만 실상은 그 드라빔을 섬기고 있고 그 신상을 섬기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또한 단지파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그 집어넣으실 때 이 싸움은 하나님의 싸움이라고 하고 땅을 그 제비 뽑아서 분배해 줬단 말이에요. 그 지역이 어디냐면 그 단지파 사람들은 여기가 이제 해변가가 블레셋 사람들이 살던 이 지역이에요. 요 지역을 단지파에게 주셨단 말이에요. 제비 뽑기 해서. 그래서 지금 그 지난번에 이제 삼손 얘기 들으셨죠? 네, 삼손이 어느 지파 사람이에요? 단지파 사람이에요. 그 삼손이 이제 블레셋과 대항해가지고 싸우고 뭐 죽이고 뭐 이런 게 다 여기서 벌어진 일들이에요. 그런데 여기가 에브라임 쪽이고, 그리고 오늘 이제 본문 속에 나오는 라이스라는 지역이 여기쯤이에요. 그 이스라엘이 자기네 이제 땅을 얘기할 때 어떻게 하냐면 단에서 브엘세바까지라는 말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전체를 얘기할 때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 여기가 그 단이고 그 다음에 브엘세바가 여기 이쯤 돼요. 그러니까 이 전체를 얘기할 때 이렇게 얘기해요.
자, 하나님께서 단 지파에게 이렇게 제비 뽑아 가서 주신 땅이에요. 그러면 뭐 하면 돼요? 가서 점령해서 살면 되는 거란 말이에요. 다른 지파 사람들 그렇게 살았어요. 유다 지파도 그랬고, 뭐 에브라임도 그랬고 그렇게 살았어요. 그런데 요 단지파는 블레셋이 세다라는 그 이유로 여기에서 살다가 오히려 그 조공을 바치면서 여기 블레셋 사람들을 섬기면서 살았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이제 에이 못 살겠다고 새로운 곳 찾아 떠나자라는 내용이 오늘 본문 내용이에요. 이제 흐름을 아시겠죠? 이 단지파 사람들은 하나님을 몰랐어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거예요. 단지파 사람뿐만 아니라 레위지파 사람들도 그랬고, 또한 오늘 본문 속에 지난번 본문 속에서 나왔던 미가도 그랬어요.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 전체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 속에서 증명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 단지파 사람들이 이제 그 먼저 정탐꾼을 보내죠. 우리가 머물 땅이 어디쯤 있냐 하고 5명을 보내는 거예요. 이 보내다가 여기 에브라임 산지에 있던 그 미가의 집에 잠깐 들리게 되는 거예요. 거기 가보니까 제사장이 있는 거예요. 옛날에 들었던 그 제사장이. 그러니까 여호와한테 한번 물어봐서 우리가 가는 게 형통한지 한번 물어봐 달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그 레위 사람이, 미가의 제사장이 형통할 것이다 라고 아주 듣기 좋은 말을 하잖아요. 예. 어디서 많이 보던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들 점쟁이한테 가가지고 제가 이걸 하려고 하는데 언제쯤 풀릴 것 같습니까? 점쟁이뿐만 아니죠. 요즘 교회 와서 목사님한테 물어봐요. 우리 교회 아니고 다른 교회들. 목사님이 잘 되게 기도 좀 부탁드릴게요. 똑같은 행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그 단지파 사람들이 여호와께 물어봐라 이 말은 마치 우리가 하나님의 의도를 듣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고 싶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의도를 우리가 알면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처럼 보여요. 우리가 실생활 속에서 하나님께 물어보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하고 어떻게 되겠습니까? 라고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의도가 이렇고 하나님의 뜻이 이렇으면 내가 그렇게 행하려고 합니다 라는 마음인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행하는 것은 기독교가 아니에요. 지금 단지파 사람들이 제사장한테 물어봐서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행할 건데 이게 형통한지 물어보는 이러한 행위는 기독교적 행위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일반 다른 종교에서는 그럴 수 있어요. 불교에서 그럴 수도 있고 뭐 다른 뭐 종교도 많이 있죠. 예, 그런 데서 민속신앙에서 충분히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나 기독교는 그렇지 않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되는 거예요. 기독교는 뭐예요? 기독교는 먼저 알려주시고 먼저 제시해 주시고 먼저 그 은혜로 결과까지 이끌어내는 종교가 기독교예요. 그래서 기독교를 계시의 종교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궁금한 걸 가지고 나와서 신께 물어보는 게 아니라 신이 먼저 알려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행했다, 이렇게 행하고 있다, 이렇게 행할 것이다. 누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행했고 왜 이렇게 행한 줄 아니냐? 너희를 위해서 그렇다라고 하는 것이고 우리에게 아무런 조건이나 아니면 어떠한 것을 제시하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은혜로 주신다라고 알려주는 종교가 기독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지파 사람들이 우리가 앞으로 행할 길이 형통하겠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이 시작 자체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단지파 사람들에게 주셨어요. 그러면 그 땅에서 아무리 힘세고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싸우는 하나님의 싸움이잖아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 블레셋의 싸움 뭐 힘세다 얘기하는데 그 전에 일으켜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경험했잖아요. 말도 안 되는 싸움들을 경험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알려주시고 뜻을 보여주시고 의지를 알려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우리의 성에 솔직히 안 차요. 그거 말고 다른 걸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독교를 대할 때, 하나님을 믿는다는 그 신앙을 대할 때 일반적인 종교하고 별반 다른 바 없이 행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말씀 속에서 기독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종교는, 믿는다라는 것은 신앙이다라는 것은 이런 것이다라고 끊임없이 알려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속에서 단지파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마땅히 행할 것이라고 얘기해요. 여기 신상도 있고 드라빔도 있고 그것을 섬기는 제사장도 있다. 자, 우리가 마땅히 행할 것을 행하자 하고 행한 거에 뭐예요? 가서 신상과 드라빔 이런 것을 다 뺏어오고 제사장까지 스카우트 해오는 거잖아요. 자, 마땅히 행할 것이 뭐예요? 원래대로 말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마땅히 행할 것은 뭐예요? 우상을 부셔버리고, 그죠? 율법대로 지켜 행하는 것, 이것이 마땅히 행할 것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단지파 사람들은 마땅히 행할 것이라고 생각한 이 마땅히 행할 것이 뭐예요? 신상을 도적질하고 제사장을 탈취하는 것, 이거라는 거예요. 이들이 생각하는 마땅히 행할 것이 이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마땅히 행할 것이 무엇인가요? 뭐예요? 하나님께서 말씀 속에서 계속 보여주시고 알려주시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알아요. 아는데도 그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마땅히 행할 것은 다른 어떤 형식적인 것이나 아니면 보여주고자 하는 것들, 이런 것들, 아니면 종교 행사들, 아니면 무슨 기적을 체험한 것들, 이런 것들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기서 레위 얘기를 조금 더 하고 갈게요. 자, 레위인도 보면, 자, 먹을 거 주고 용돈이래. 그 월급 주니까 미가의 집에서 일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왔잖아요. 야, 한 집안의 제사장이 되는 것보다 한 지파의 제사장이 되는 게 그게 더 좋지 않냐. 자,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아, 우리 목사님들 참 이렇게 살고 계신 분들이 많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뭔 얘기냐면 좀 더 사례를 많이 주는 교회, 아니면 좀 더 많이 모여서, 아니면 명성을 드러낼 수 있는 교회로 가고 싶어 하고, 그게 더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고, 아주 즐거이 갔거든요. 이 레위 지파 사람이, 이 레위인이. 어떻게 생각해봐도 같잖아요. 맞잖아요. 아, 한 지파의 제사장이 되는 게 이게 훨씬 더 좋지 않은가 하고, 명성도 얻는 것이고 명예로운 것이고, 성경은 이런 것을 다 보여주면서 이러한 행위들을 뭐라고 해야 돼요? 돌려까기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여러분들이 이 말씀 오늘 본문을 읽을 때, 아, 미가가 참 잘했구나. 아, 이 레위인 제사장이 참 잘했구나. 아, 단지파 사람들이 참 잘했구나라는 생각이 솔직히 드시나요? 이건 어린이들도 아니라라고 생각이 될 거예요. 그러면서 이들의 행태를 보여주면서 지금 현재의 우리 성도들의 삶을 돌려까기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이렇게 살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행하면서 하나님께 행한다라고 말을 하면서 실상은 우상을 섬기고 우상의 행위를 따라가고 이러고 있으면서 내가 하나님께 이러한 헌신을 했으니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 주실 줄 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말씀을 제대로 전해야 할 목회자들도 전혀 다르게 행동하고 있고, 단지파 사람들도 마찬가지, 우리 현재 모든 성도들이, 기독교인들이. 자, 미가가 고백하는 내용이 나와요. 뭐가 나오냐? 17장 13절에 보니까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실 줄 아노라 해요. 미가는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내가 그래도 신상을 아주 값비싸게 그리고 소중하게 그리고 화려하게 만들고 이 하나님을 내가 형식을 갖춰서 섬기고 있으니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주시겠구나 라고 생각한 거예요. 미가가 이런 고백을 이제 두 가지 고백을 하는데 첫 번째 고백을 이렇게 한 거예요. 자, 실제로 미가에게 복이 왔나요? 이렇게 신상을 만들어 놨더니 어떻게 해요? 단지파가 와서 뺏어가잖아요. 힘으로 협박해가지고. 미가가 이것을 뺏긴 다음에 동네 사람들 다 모아가지고 오는 거예요. 왜요? 그래도 그 싸울만한 사람들을 데리고 온 거예요. 그래도 니가들이 왜 이걸 훔쳐가냐 그랬더니 야, 니네 입 다물고 있어라. 우리 애들 중에서는 승질 급한, 이건 뭐예요? 완전 깡패들이에요. 그러니까 힘에 딸리는 거 보고 어쩔 수 없이 뺏기는 거예요. 자, 요 신상 꽤 비싼 거라고 했죠? 은 200세겔이라고 했으니까 그냥 대충 계산해가지고 뭐 한 10억인가요? 1억인가요? 하여간 요 정도 되는 거. 복이 올지라고 생각했는데 복이 왔나요? 복이 안 왔어요. 미가가 바라고 원하던 복은 안 온 거예요. 그리고 나서 미가가 단지파에게 우상들하고 제사장을 빼앗기고 나서 뭐라고 또 고백하냐면, 자, 24절, 본문 24절 볼게요. 미가가 이르되 내가 만든 신들과 제사장을 빼앗아 갔으니 이제 내게 오히려 남은 것이 무엇이냐 라는 고백을 하는 거예요. 남은 게 뭘까요? 이 고백은 지금 현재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기독교인들의 고백과 같아요. 교회라는 건물하고 예배라는 형식이 없어지면 여러분들에게 남은 게 뭘까요?
자, 우리의 신앙이 지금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얻고자 하는 우리의 복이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복과 다르다는 것에서 시작이 돼요. 문제가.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기로는 우리가 열심으로 헌신하고, 그러니까 헌신의 결정체를 저는 교회라고 보거든요. 교회라는 건물. 이것이 사라지고 또한 정성 들여서 드리는 예배가 사라진다면, 그런 것이 없어진다면 과연 우리 지금 현재의 신앙인들에게, 기독교인들에게 남는 게 무엇일까라는 거예요. 미가와 같은 허망함만 남아있겠죠. 만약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 속에 부라는 복, 아니면 건강이라는 복, 아니면 잘됨이라는 복을 안 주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에게 남는 게 무엇일까요? 과연 하나님께 내가 복을 받았다라는 고백을 할 수 있을까요? 자, 일례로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많은 신앙인들이 추구하고 바라고 있던 바울과 같은, 아니면 베드로와 같은, 아니면 신앙의 선조들과 같은 그 복 받았다라고 하는 사람들의 삶, 그 삶과 여러분들이 바라고 추구하고 있는 삶이 같나요? 다르다예요. 미가의 고백과 지금 현재 신앙인들의 고백이 별반 차이가 없어요. 그러면 미가의 신앙 상태와 우리의 신앙 상태가 별반 차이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 미가가 이런 고백을 했고 이러한 삶을 살았나요? 몰랐다예요. 하나님을 몰랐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기적을 보여주시고 이적을 보여주시고 너희는 이것을 대대손손 가르쳐 지키게 하라라고 말씀까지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안 지켰어요. 안 전했어요. 안 알려줬어요. 그러니까 모르는 거예요. 모르니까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옳은 대로 그냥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모습이, 그 실상이 미가의 모습이고 단지파의 모습이에요. 온 이스라엘의 모습이고. 이 단지파 사람들이 이제 몰려가가지고 라이스의 사람들을 죽여버리죠. 다 없애버리고. 자, 라이스 사람 참 이 내용, 성경의 내용이 다 아주 재밌는 게 뭐냐면 라이스 사람들은 어떻게 살고 있었다고 했어요? 참 평화롭고 안락하게 살고 있었어요. 참 좋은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런 삶을 살고 있는 이 평화로운 것을 깨뜨린 사람들이 누구예요? 이스라엘이에요. 자, 이스라엘의 가장 근본인 민족의 아버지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한 게 있어요. 뭐라고 약속하냐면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라고 약속을 했어요. 그런데 이 우상을 섬기는 것밖에 모르는, 하나님을 모르는 이 가나안 족속들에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더 큰 복인 것을 증명해야 할 이 이스라엘이 반대로 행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사사기 전체에서 봤을 때 뭐예요? 평화롭고 아 좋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참 평안을 누리면서 살고 있습니다라고는 고백을 하나요? 아니면 아 힘들어요. 못 살겠어요. 고통 속에서 살고 있나요? 반대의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오히려 가나안 족속이 평화롭고 안전하게 살고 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힘들고 고통 가운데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놓고 이 평화를 깨뜨리는 역할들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섬김으로 말미암아 참 평안을 누려야 할 성도들이 오히려 이 세상의 삶 속에서 더 힘들게 살고 있고 어렵게 살고 있고 그리고 세상의 평화를 깨뜨리는 역할들을 하면서 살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안타까운 기독교예요, 지금. 집안에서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들은 누구예요? 교회 열심히 다니는 사람들. 맞나요? 일반적인 사람들이 종교를 대할 때 선호하는 그러니까 그 퍼센트 조사한 결과가 있는데 뭐 눈에 띈 게 이제 기독교, 불교, 천주교예요. 천주교나 불교는 한 약 60% 그래도 좀 괜찮다 뭐라 바라보는데 기독교는 20 몇 퍼센트 나오더라고요. 기독교 하면 생각나는 거 좀 뭐 편협하다, 뭐 독재적이다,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하고 뭐 불교 생각하면 자비롭다, 뭐 봉사한다, 뭐 이런 것들 생각한다는 거예요. 자, 현재 많은 기독교인들이 사사기 시대의 이스라엘의 모습과 별반 차이가 없다예요. 뭐가 달라요? 왜 다르냐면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그래요. 하나님을 안다라고 얘기하지만 자기가 아는 대로 섬기는 하나님만 알 뿐이지 하나님을 모른다예요. 왜요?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아요. 말씀을 읽어도 자기 기준대로 자기 가치대로 읽어서 그대로 해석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그 근본으로 여기는 그 가치가 하나님과 하나님이 바라보는 가치와 완전 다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추구하고 구현해내는 삶이 일반 가난한 사람들, 일반 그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하고 별반 차이가 없다라는 거예요.
사사기를 통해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게 뭐냐면, 야, 너희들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고 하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자, 가나안 족속하고 여기서 있는 이스라엘의 모습과 지금 너희들하고 뭐가 다르냐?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아직도 하나님을 잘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라는 대로 삶을 살아가고 우리가 원하는 것이 주어졌을 때만 기쁨으로 살아갑니다. 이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심정과 하나님께서 값 있어 하는 것을 우리도 값 있어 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물론 우리의 삶 속에 어려움이 있는 줄 압니다. 하나님, 이러한 모든 것을 해결하여 주시옵고 그와 더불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참된 기쁨과 평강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보호 인도 역사하심이 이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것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것을 원하며 하나님의 것을 나타내며 살아가길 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